계약이 무효 취소되었을 때 부당이득 반환이나 원상회복 의무는 무슨 관계? 동시행 관계죠. 자, 33번은 갑이 을을 속여가지고 돈을 빌려줘요. 그리고 갑의 부인의 이름으로 을 소유 땅에 근저당권을 설정했어요. 을이 나중에 사기당한 사실을 알고 요걸 취소했어요. 근데 근저당권은 돈 빌린 거하고 종된 계약이잖아요. 따라서 첫째, 근저당권 설정계약 취소는 소비대차 계약도 취소다. 그래서 근저당권 설정계약 취소 의사표시는 소비대차 계약을 포함한 전체에 대한 취소 효력이 있다. 근저당권 설정계약만 취소된 게 아니다. 소비대차 계약도 취소된 거다. 자, 계약이 취소됐으니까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있죠. 을은 빌린 돈을 부당이득 반환해야 될 것이고 병은 근저당권을 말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때 을이 빌린 돈을 돌려주는 것과 병이 근저당권 등기를 말소하는 것은 계약 취소를 통한 부당이득 반환이죠. 부당이득 반환은 무슨 관계? 동시행관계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을이 빌린 돈, 금전, 계약이 취소했기 때문에 이건 빌린 돈 반환이 아니지. 변제가 아니에요. 을이 갑에게 돈을 돌려주는 건 변제가 아닙니다. 부당이득 반환입니다. 동시행관계다. 이렇게 되겠죠. 반면에 정상적으로 돈을 빌리면서 저당권을 설정해놨어요. 갑이 돈을 갚아요. 저당권 등기 말소. 이건 동시행관계가 아니죠. 정상적으로 돈을 빌리면서 저당권 등기가 돼 있을 때 정상적으로 돈을 갚는 것과 저당권 등기 말소는 동시행관계가 아니죠. 변제와 담보권 말소는 동시행관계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33번을 변제와 담보권 말소로 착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. 33번은. 3번은 변제와 담보권 말소가 아니고요. 계약 취소로 인한 부당이득 반환 의무예요. 따라서 이건 동시행관계예요. 그러니까 33번과 변제와 담보권 말소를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. 34번은 구분소유적 공유관계가 해소가 안 된다고 돼 있죠. 구분소유적 공유관계는 상호명의신탁이라고도 하죠. 갑과 을이 땅을 공유하고 있어요. 즉 등기부에는 공유로 등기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현장을 가봤더니 각각 특정 부분을 독점 사용하고 있단 말이죠. 이런 걸 구분소유적 공유, 상호명의탁 이렇게 불러요. 여기서 갑이 2분의 1 공유지분 등기가 돼 있고 을이 2분의 1 공유지분 등기가 돼 있을 때 갑의 이 2분의 1 지분은 전체 효력이 미치고요. 등기가 을의 2분의 1 지분도 전체 효력이 미쳐요.
따라서 갑의 2분의 1 지분이 미치는 요만큼은 갑이 등기 명의 수탁자, 을이 지분 등기 명의 신탁자가 되는 거고요. 여기는 을이 지분 등기 명의 수탁자, 갑이 신탁자가 되는 거죠. 즉 서로 지분 등기를 명의 신탁한 거예요. 자, 이 관계를 해소하는 것은 이거를 해지하고 서로 지분을 맞교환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갑이 여기에 대한 2분의 1 지분과 을이 여기에 대한 2분의 1 지분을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. 당연히 동시행관계가 되죠. 구분소유적 공유관계가 해소되었을 때, 즉 상호 명의상 약정이 해지가 되었을 때 공유지분권자 서로 지분을 교환하는 것은 동시 이행관계다. 이렇게 되겠죠. 35번 상가건물 임대차에 보면요. 임대인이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면 손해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. 자, 이때 임차인이 목적물 반환하는 것과 임대인이 그 권리금 회수 반환에 대한 손해배상이 동시행관계가 아닙니다. 이 손해배상은 임대차 종료한 날부터 3년 내 행사되도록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하고는 동시 이행관계가 될 리가 없습니다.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과 동시행관계에 있는 것은 보증금 반환이에요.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이 동시행관계예요. 따라서 상가건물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는 임차인의 목적물 반환과 동시행관계가 아니게 됩니다. 요 34번 하고요. 35번, 34번 동시이행관계라 그랬죠? 35번은 동시행관계가 아니라 그랬죠? 요거 35번 최근에 자주 등장하는 거니까 작년에도 나왔죠? 좀 판례 따로 기억을 좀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여기까지가 쌍무계약의 효력 중에 동시이행관계 판례, 동시이행관계 판례가 많죠. 지문으로 아주 자주 등장하는 대법원 판례니까 아, 이런 상황이었구나. 아, 그래서 동시행관계가 아니었구나. 아, 그래서 동시행관계였구나. 이런 식으로 결론을 꼭 이해해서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. 자, 계약 총론은 이제 위험부담, 제3자를 위한 계약, 계약 해제, 해지 판례가 남았죠. 그건 이제 시간을 좀 달리해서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